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? 너무 궁금했어요. 오셔서 그냥 고통당하시고 채찍질 당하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주먹으로 맞으시고 돌멩이에 맞으실 위험을 겪으시고 사랑하는 제자들 다 도망치고 그런 거 다 아시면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셨단 말이죠. 무슨 심정으로 오셨나요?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. 내가 직접 내 몸을 가지고 너희들에게 가서 죽을 수밖에 없는 너희들에게 가서 너희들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간 게 내가 아니겠니? 저는 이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수천 번 수만 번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이 하나님의 사랑은 명사가 아니구나, 동사입니다. 관념이 아닙니다. 움직이시는 겁니다. 우리가 수없이 배반하고 돌아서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끊임없이 실망시킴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아시고 이 땅에 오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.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이 시간에 진리의 성령으로 고백하시는 그 하나님, 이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. 또 주님 앞에 이런 질문을 했어요. 주님은 이런 사랑을 가지고 오셨는데 우리한테 요구하신 게 뭘까? 마태복음 20장 28절의 말씀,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. 섬김을 받으려 하시는 거 아니에요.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 사랑을 의지하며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착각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크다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도 우리는 그 사랑을 가지고 섬김을 받으려 한다는 것이죠. 내 아내에게, 내 남편에게, 내 자식에게, 내 이웃에게, 내가 섬기는 이 교회를 통해요, 하나님 앞에 맡겨주신 일을 통하여 섬김을 받는다? 어림도 없습니다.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거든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그러므로 우리가 미래를 향해 나아갈 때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는 해답은 바로 믿음의 그 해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웨슬리 목사님은 이렇게 고백합니다. 이제 나는 나를 위해 흘리신 그리스도의 피를 온전히 의지할 뿐 아니라 그리스도를 바로 나의 유일한 칭의요 성화요 구속으로서 신뢰하겠다. 할렐루야. 주님만을 의지해야 됩니다. 믿음 외에는 살 길이 없습니다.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온전히 믿는 믿음, 이것을 가지고 끝내 승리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도 나는 때때로 실패하고 때때로 돌이키고 때때로 하나님을 실망시키지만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실패함이 없다는 걸 깨달으시고 이 하나님의 사랑, 꼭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